심리적 안전이 사라진 조직, 살아남을 수 있을까? HBR. 안녕하세요. 김상범입니다. 오늘은 하버드대 에이미 에드먼슨 교수가 제안한 Creating a Feedback Rich Culture, 바로 피드백이 살아있는 조직 문화 만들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에드먼슨 교수는 말합니다. 탁월한 조직은 잘하는 게 아니라 잘 배우는 조직이다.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피드백과 심리적 안전입니다. 이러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 에이미 에드먼슨 교수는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. 첫째, 리더는 겸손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. 내가 뭘 놓쳤을까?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이런 질문이 팀원들에게 말해도 괜찮다는 신호를 줍니다. 둘째, 피드백은 평소에 주고받아야 합니다. 연말 인사평가 한 번이 아니라 매일 일상적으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. 이것이 곧 학습하는 조직의 시작입니다. 셋째, 실패를 비난하지 마세요. 피드백이 활발한 조직은 실패를 공유하고 학습 자산으로 바꿉니다. 그 결과 두려움보다 도전과 실험이 넘칩니다. 질문 없는 조직은 정체되고 피드백이 있는 조직은 성장합니다. 오늘 당신의 팀엔 피드백이 살아있나요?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피드백 문화 함께 만들어가요.